은재 씨가 딸 예은이를 달래고 있습니다.
예은아, 할머니 금방 나오실 거야. 할머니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싫어, 싫어. 나 엄마 따라갈 거야.
엄마 일하러 가야 된댔잖아. 예은이 착한 어린이지? 어? 엄마 말 잘 듣지?
싫어. 엄마랑 갈래.
예은이가 딱 여기까지만 세면 할머니 금방 나오실 거야. 알았지? 엄마 간다.
엄마!
예은이는 어쩐지 엄마와 떨어지기 싫은 모양인데요. 잠시 후 할머니가 손녀를 마중하기 위해 집 앞으로 나옵니다.
여기가 맞는데 얘가 글쎄 어딜 갔대? 예은아! 예은아!
방금 전까지만 해도 집 앞에 있던 예은이가 보이질 않습니다. 바로 그때
아유, 저거? 우리 예은이 아니야?
도로 위에 처참하게 쓰러져 있는 손녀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은아! 아이고, 우리 예은이 왜 이래? 누가 이랬어? 아이고, 아이고, 예은아, 정신 차려.
아이를 병원에 옮겨야겠다는 생각에 할머니는 휴대전화부터 꺼내듭니다.
여보세요? 우리 손주가 쓰러졌어요. 선생님, 빨리 좀 와주세요. 빨리요, 빨리. 아이고, 예은아. 아이고, 우리 새끼.
집 앞에서 피투성이가 되어 발견된 아이. 이 아이에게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예은 아빠와 할머니의 비통한 통곡 소리가 응급실을 가득 메웁니다.
우리 애기 어떡하면 좋냐. 아이고, 아이고.
말 좀 해봐. 이제 아빠 어떻게 살라고 그래.
사고 소식을 듣고 은재 씨가 급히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예은아, 예은이 어떻게 된 거야? 예은이 어떻게 된 거냐고!
모르겠어. 백손이 같은데. 아, 어떡해 우리 예은이. 예은아.
죽어야지.
좀처럼 눈을 뜨지 않는 아이를 마주한 엄마의 통곡 소리가 애달습니다.
당시 아이의 머리와 몸에 바퀴 자국이 남아 있었고요. 출혈이 상당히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옮겼을 때 이미 숨진 상태였고요. 어, 그런데 과연 누가 운전을 했는지 이미 도주를 해버렸기 때문에 범인을 알 수 없는 상태였죠.
먼저 떠난 어린 딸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아이의 엄마와 아빠가 직접 거리로 나섰습니다. 예은이를 치고 달아난 뺑소니 사고의 목격자를 찾아 나선 것인데요.
저 어떻게 새로운 단서라도 좀 나왔나요?
아직 없습니다. 외진 곳이라서 그 씨씨티비도 없고 목격자도 없어요.
그럼 범인을 못 잡을 수도 있다는 건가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고 당시 주변에 세워져 있던 그 차량들의 블랙박스 영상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놈 제발 좀 찾아주세요. 억울하게 죽은 우리 예은이 좀 달래주세요. 네, 제발요.
여보, 진정해. 어? 자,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억울하게 죽은 딸에 대한 미안함에 엄마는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그날 밤 죽은 손녀 생각에 잠이 잘 오지 않는지 송 여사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가 어딜 가는 거지?
며느리 은재 씨가 혼자서 집 밖으로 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상한 생각이 들어 며느리를 따라가 보는 시어머니. 며느리는 야심한 밤에 도대체 어디를 가는 것일까요?
제가 지금 어딜 가는 거야?
그녀가 향한 곳은 딸이 목숨을 잃은 사고 현장.
애미야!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머니, 여기 우리 예은이가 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애미야, 너 왜 이래?
예은아, 예은아.
아이고, 정신 차려, 이거사. 예은이 이제 없어. 죽었어.
아직도 예은이를 떠나보내지 못하고 있는 은재 씨.
정신 차려.
일곱 살짜리 아이를 먼저 보낸 마음이 찢어질 듯 아픕니다. 며칠 후 여전히 예은이의 사고 현장을 목격한 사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네, 뺑소니 전담반입니다. 네, 여자아이 뺑소니 사건이요? 네, 말씀하세요.
목격자가 나타난 걸까요?
뭐라고요?
대체 형사는 무슨 이야기를 들은 걸까요?
경찰서로 전화를 걸어온 사람은 사고 현장 부근에서 세차장을 운영하고 있는 오현택 씨였습니다.
사고 나던 날 예. 저희 가게에 수상한 차가 들어왔었어요.
수상한 차요?
아, 네.
예은이가 사고를 당했던 그날 오후 세차장에 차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촉박하다며 빨리 세차를 해달라는 손님의 부탁에 곧바로 일을 시작한 오 사장은 세차 도중 무언가를 발견하는데요.
이게 뭐야 이게?
놀랍게도 손님이 맡긴 차의 아랫부분과 바퀴에서 선명한 핏자국이 발견됐던 것입니다.
근데 왜 바로 신고 안 하셨어요?
요즘에는 로드킬 하도 많아서 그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었죠. 그 혹시 그 차 번호 기억하세요? 아, 아마 씨씨티비 보면 나와 있을 거예요. 아, 씨씨티비? 네.
형사들은 바로 씨씨티비 분석에 들어갔는데요. 세차장 주인의 말대로 씨씨티비엔 당시 차를 몰고 온 운전자의 영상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 이 차네요. 허 형사님, 여기 이 사람 좀 봐주세요.
뭔데 그래? 뭐야? 이 사람이 왜 여기 있어?
아, 그러게요.
형사들은 씨씨티비 화면에서 누구를 본 것일까요? 다음 날 아침, 황은재 씨 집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형사님들, 무슨 일이세요? 범인 찾은 건가요?
예, 찾았습니다.
찾았다고요?
정말요?
사건 발생 한 달 만에 드러난 범인의 정체.
황은재 씨, 당신을 뺑소니범으로 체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웬이야, 이게 무슨 일이냐?
뭐라고요?
형사님, 아니, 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자, 일단 경찰서 가서 얘기하시죠. 그래, 가시죠.
딸을 잃은 슬픔에 몸도 가누지 못했던 아이의 엄마가 범인이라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이를 잃은 불쌍한 엄마에서 피의자로 신분이 뒤바뀐 은재 씨.
예은이가 사고 당한 지 삼십 분 후쯤 사거리 세차장에서 찍힌 화면입니다.
세차장에서 제공받은 씨씨티비 영상에 등장한 손님의 모습이 낯익습니다.
이거 황은재 씨 차 맞죠?
예, 어, 맞아요. 여보, 이거 당신 차 맞잖아. 어떻게 된 거야?
그녀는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세차장에 왜 간 겁니까?
세차장에 왜 갔겠어요? 세차하러 갔죠.
황은재 씨 차량 뒷바퀴에서 혈흔을 봤다는 그 세차장 직원의 증언이 있었어요. 차량에 그 핏자국 없애려고 세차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세차장 직원만만 듣고 저를 의심하시는 거예요?
이 옷 보이시죠?
어? 그 우리 예은이 옷인데 사고 때 입고 있었던 옷?
자, 이 옷에 찍힌 그 바퀴 자국하고요, 황은재 씨 차량의 그 타이어 자국하고 일치합니다. 이래도 계속 우기실 겁니까?
사고가 있었던 날 그녀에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